은행은 정말 우리에게 유리한 펀드를 권하는 걸까요? 그것은 알아야 한다. 펀드 시리즈 네 번째 이야기. 궁금하신 분들 따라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금융 멘토 복자뱅크의 복자입니다. DLF, DLS 뉴스에서 하도 떠들어대니까 안 들을래야 안 들을 수 없었을 텐데요. 금리연계 파생결합펀드 또는 금리연계 파생결합증권. 이름만 들으면 굉장히 멋있죠. 국채금리가 기준선 이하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약속한 이자를 준다. 쉽게 말하면 이거 돈 넣고 돈 먹기 이런 구조예요. 이 상품 완전히, 정말 완전히 이해하고 가입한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제 친구가 이야기해 준 건데요. 친구 할머니가 우리은행이랑 거래를 하다가 DLF라는 걸 가입했는데요. 80% 넘게 손해를 봤대요. 할머니 연세가 무려 올해 83세가 되는데 말이죠. 고객님, 이거 예적금이랑 비슷해요. 그 나라가 망하지만 않으면 무조건 4%를 준다니까요. 이 상품, 실제로 우리은행, 하나은행에서 판매한 걸 보면요. 65세 이상 가입자가 전체의 45%나 돼요. 심지어 90세 넘는 가입자도 있다는데 아마 이분들이 다 이해를 했다라는 그런 서명을 받아놓긴 했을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상품을 왜? 은행은 왜 이렇게 팔려고 했던 걸까요? 왜요? 당연히 돈이 되니까요. 우리가 이 상품에 1억 원 정도를 가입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은행은 1에서 1.5%의 수수료를 챙기는 구조예요. 그럼 내가 이 상품 하나를 가입했으면, 그리고 은행은 이 상품 하나를 팔면 무려 100만 원을 넘게 남으니까 예금이나 적금에서 남는 수익이랑은 비교도 안 되겠죠? 이러니까 지점장님이 자꾸 강조하시는 이유도 이 때문이겠죠? 심지어 증권사 지점들은 이런 상품에 캠페인이라는 이름으로 직원들에게 할당량을 주기도 해요.
보험은 소비자가 사는 게 아니라 보험사가 파는 것이다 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DLS나 DLF 같은 복잡한 상품도 소비자가 사는 게 아니라 금융회사가 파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그럼 여기서 제가 복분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증권사는 이 DLS를 팔면서 위험하다라는 걸 생각 안 했을까요? 증권사나 은행에서는 왜 이렇게 복잡한 상품을 우리에게 권하는 걸까요? 2018년도 금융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말이죠. 시중은행들의 직원평가 핵심 지표라는 그래프를 만들었는데요. 이걸 보면 답이 대충 나와요. 은행이 직원들의 고과를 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해당 상품 판매로 은행이 얼마나 수익을 올리는지 여부가 무려 54%나 차지해요. 사실 저는 은행에 있었으면서도 이걸 잘 몰랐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신규 고객 유치를 얼마나 했는가가 19%. 반면 고객에게 올려준 수익률은 직원 평가에 차지하는 비율이 고작 5% 미만밖에 안 돼요. 근본적으로 말하면 고객에게 유리한 상품을 아무리 팔아도 회사에서는 인정을 받지 못하는 구조인 거죠. 따라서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오로지 머릿속에 지점장님이 회의 시간에 강조하는 그 상품을 많이 팔아야 해. 회사에서 돈을 많이 벌어주는 상품을 많이 팔아야 해. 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투자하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은행이 권한다고 무작정 가입하면 될까요? 안 되겠죠. 이번에 큰 이슈가 된 독일 국채 금리를 기초자산으로 한 DLF를 보면요. DLF를 설정한 자산운용사의 모의 실험 결과에서는 만기 상환 확률 100%, 원금 손실 확률 0%라고 계산을 했다고 해요. 이는 과거 18년간의 고금리 시절의 데이터만 가지고 손실 확률을 계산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심지어 판매처인 은행에서도 이 자료를 활용해서 원금 손실 0%라는 문구가 적힌 설명서를 가지고 고객에게 판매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심지어 세계적으로 금리가 내림세인 걸 알고도 계속 판매가 진행되었다는 거죠. 문제의 이 상품은 금리 상향 포지션에 투자한 상품인데 말이에요. 헐, 펀드 같은 금융상품도 유행을 타기 마련이에요. 내 친한 친구가 가입했다고 하거나 우리 회사 그 인지도 높은 부장님이 가입을 했다고 하면 나도 혹해서 막 따라 가입을 하잖아요. 남들 하는 묻지마 투자 이제 그만해야 돼요.
왜요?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고요? 아, 그럼 펀드 투자하지 말아야 돼요. 특히 파생상품 투자는 더더욱이요. 사실 그렇잖아요. 모든 투자는 원칙적으로 투자자인 제 책임이에요. 내 투자 성향과 맞는지, 손실과 수익 구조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투자하고자 하는 상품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투자를 결심한다면 이름만 다르지 뭐 동전 던지기 게임이랑 다를 게 있을까요? 그래서 저 복자는요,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런 ETF 같은 상품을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처음에는 소액부터 시작해보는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예금이나 적금이 제일 좋아요. 왜요? 잃지 않는 것도 투자니까요. 그러려면 욕심을 버리셔야 해요. 알죠? 이거 쉽지 않다는 거. 그런데요, 금융회사는 이 욕심을 먹고 자라왔어요. 지금도 물론 잘하고 있고요. 그래서 덕분에 금융회사 건물이 제일 높고 멋있는 거 아닐까요? 복부인 여러분, 잊지 마세요. 저 삐까번쩍한 건물 다 우리가 낸 돈이다. 자, 이제는 따져보고 투자하자. 그 은행 직원이 권하는 그 펀드 상품은 정말 나에게 유익한 걸까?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복부인 여러분, 안녕!